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BTS 진 일상 속 해피 꿈꾸는 회사원 변신. BTS 진이 최근 공개된 콘텐츠에서 일상 속 해피를 꿈꾸는 회사원으로 변신하며 팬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새로운 모습은 단순히 아티스트로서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일반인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담아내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진은 이 콘텐츠를 통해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변신은 진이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넘어 보다 친근하고 일상적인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회사원으로서의 역할을 맡아 직장 생활의 다양한 에피소드를 통해 진솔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도 행복을 찾고 싶다는 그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주며 현대 사회에서의 삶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보게 합니다. 진은 콘텐츠에서 회사원으로서의 일상을 생동감 있게 표현하며 자신만의 유머와 매력을 더했습니다. 그는 동료들과의 소통, 업무 처리, 그리고 작은 행복을 찾는 과정에서 보여주는 진정한 모습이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진의 일상적인 모습이 너무 매력적이다라는 팬들의 반응은 그의 새로운 시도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특히 진은 회사원으로서의 일상 속에서도 음악과의 연결고리를 자연스럽게 찾아내며 자신의 꿈과 현실을 조화롭게 담아냈습니다. 그는 어디서든 음악은 나의 삶의 일부라고 전하며 직장에서도 음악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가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다방면에서 활동하는 다재다능한 인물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이번 콘텐츠는 또한 진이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일상 속 진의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다양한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진은 팬들이 언제나 행복하길 바란다고 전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결론적으로 BTS 진이 일상 속에서 해피를 꿈꾸는 회사원으로 변신한 것은 그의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는 기회입니다. 진의 일상적인 모습이 너무 매력적이다라는 팬들의 목소리는 그의 지속적인 도전과 열정에 대한 응원을 잘 나타냅니다. 앞으로도 진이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할지 귀추가 주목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길 기대합니다. 진의 다양한 활동은 K-팝 아티스트로서의 경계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잘해볼게요.